지 같은 킹맵.
킹맵 아니라고! 야! 왜요? 불사 좋잖아. 님들이 좋아하는 십덕 게임 아니에요? 어, 맵은 나쁘지 않아. 맵 좋아. <laughs> 그리고 귀신같이 강등이라고? 아, 뭔 킹맵이에요. 데빌진맵이지. 이게 무슨 킹맵이니? 아, 이 맵에서 킹의 이점이 도대체 뭔데? 어? 이 맵에서 킹의 이점이 뭔데 도대체? 잡기로 바닥 부셔지는 거? 그건 딴 캐릭터도 다 있는데? 하체트다 이거. 아니네요. <laughs> 아직 바닥이 남았으니까 할 수 있어. 요렇게! <clears throat> 자, 과연 이분은 알고 있는지 한번 실험해볼까요? 하! 찹! 찹! 그리고 이야! 모르는구만! 개꿀이구만! 이거 확정 아니거든요? 저거 약간 사기치는 건데. <laughs> 아니, 뭔 킹맵이야 여기가. 아니라니까. 데빌진맵이라니까. <laughs> 참, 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데빌진맵입니다. 데빌진맵. 아, 좋았어. 한 번 더! One more time! 자, 한 번 더 사기. 아, 찹! 찹! 그리고 야! 빵! 오, 모른다 모른다. 개꿀. 십 단. 어잉? 투! 플라잉 일. 아, 까비. 투, 원. 중간 잡기? 까비. 와, 따. <laughs> 이번엔 그냥 썼지롱. 킹맵 아니라니까. 어? 요즘 느낀 건데 킹이 하단을 이걸 좀 많이 써야 돼. 안돼, 내 바닥. 어, 어, 쉣. 어, 다행이다. 잡아버려. 아차! 킹맵 아니야. 아, 깔끔. 킹징징이라니 뭔 소리 하시는 겁니까 지금? 어이가 없네 진짜. 와, 킹징징이래 씨.
Oops.
야, 내가 언제 킹징징 했어? 내가 언제 했어? 아, 맞다. 이거 딜캐 씨.
아이고. 어, 다행이다. 로우 하이 툭 하단. 그렇죠.
지 같은 킹맵.
킹맵 아니라고! 야, 브라이언도 여기서 콤보 다 때리고 상황 좋아요. 야, 브라이언도 상황 좋아, 이 맵. 킹이 더 좋은 건 인정합니다. 근데 야, 솔직히 여기는 데빌진 맵이야. 인정할 건 인정해. 깔끔하게. 브라이언의 눈물? 어디 있는데 브라이언의 눈물이? 뭔 아이템, 게임 아이템이에요? 퀘스트템이냐? 팔로우 감사합니다. 퀘스트템이냐? 킹맵 아니라고! 아 진짜! 킹맵 아니라고요. 이거 누구든지 이렇게 때려가지고 바닥 내려갈 수 있다고. 어? 적당히 해라 설알못들. 심지어 데빌진으로 <laughs> 씨발 도대했어. 와. 아 존나 어이없다 진짜. 와, 벌러덩. 킹딩진 혼자만 이악 물고 킹맵 아니라고. 아야, 이거 킹맵 데빌진 맵이라니까 왜 자꾸 킹맵이래. 야, 이건 그냥 내가 존나 잘하는 거야. 참 나 어이가 없네 진짜로. 브라이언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씨발년아!
<laughs> 야, 이게 여기서 나온다고? <laughs> 야, 이게 여기서 나온다고? <laughs> 와, 나 참 어이가 없, 어이가 없으려니 참. <laughs> 아, 아, 배야. <laughs> 아, 존나 어이없네 진짜. <laughs> 일어나겠죠 이거? 빵! 빵! 뭐야, 어떻게 막았어? 짠손? 짠발? 아, 짠발? 안돼! 아, 이거 씨 머슬버스터를 자꾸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여론 조작에 힘이 들어가는데 이거. 우와! 여론 조작에 힘이 들어가는데? 아, 좋아 좋아. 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킹맵은 아니에요 절대. 야!
어! 아! 아, 왜 맞아! 안 돼! 내 바닥! 내 바닥! 이거 봐! 이거 봐! 어? 이거 암만 봐도 브라이언 맵 아닙니까 이거?
祝贺你！
왜 브라이언 친구는 잡기 한 번에 체력이 반씩 날아가나요? 저거 확정타 아니라니까! 확정타 아닌데 몰라서 맞는 거라니까 지금. 아, 쉣! 야, 나는, 나는 왜 마하킥 한 번에 반피가 넘게 다냐? 이런 식으로 따지면 도찐개찐 아니야? 어? 이거 봐봐! 나는 카운터 내도 데미지 이거밖에 안 나오는데. 사기 캐릭이네 그냥 아주 브라이언. 응? 와, 참나 어이가 없어서. 왜 사람들이 어? 킹으로만 자꾸 여론몰이를 해가는지 난 이해가 안 된단 말이지. 아, 카운터 좋구요. 자, 이거 안 질 것 같아요 요번에. 띄워버려! 아, 바닥 깨서 겨우 잡았네. 이 데미지 약한 거 봐봐 이거. 데미지 약한 거 봐봐. 야, 이걸? 와, 조졌다리. 아니, 브라이언도 저 체력이면은 바닥 깨면은 죽일 수 있다고. 어? 둘 다 똑같은 상황인 거야. 브라이언이나 킹이나. 어? 어? 아, 아, 미친! 하단! 오케이, 베이비! 이거지. 아, 바닥 아까우니까 아껴 써야지. 이게 늦었다고? 머리 하얗게 생긴 거 봐라, 씨. 아, 진짜 뭘, 내가 뭘 말할 게 없네, 그냥. 이래서 여론이 무섭다는 거구만. 마키. 아, 까비. 좀만 더 기다릴게. 사원맵, 킹맵 아니다. 질러버려! 덮치고, 끝! 사원맵, 킹맵 아니다. 킹만큼 깡딜 나오는 캐릭이 없다고요? 야, 씨, 내, 내가, 어, 이거 데스 끝나면은 연습 모드 가서 내가 증명한다. 킹맵이 아니라는 걸. 야, 데빌진은 그냥 띄우면은 그냥 칠십 퍼센트 날라간다니까, 바닥 하나마다. 와, 씨. 잡기 반응 보소. 아, 내 바닥! 안 돼! 야, 왜 떼! 아! 자비가 없네. 삼 타? 죄송합니다.
아, 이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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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개소리 하지 마세요.
속쓰리게 논쟁하지 말고 바닥 없는 철권 어드밴스 어때? 내 말 맞지? 재밌겠지? 그렇지? 맞지?
해줬잖아. 그만 좀 해.
해발랐지?
어, 이거 아닌데? 하! 벌러덩! 안 돼! 아, 내 바닥! 아니! 오우, 쉣! 내 바닥! 좋아요. 그만! 어? 위기인데? 위기인데, 이거? 자, 머슬 찍고 어떤 패턴이 있느냐? 요렇게 하면은, 요렇게, 요렇게. 어. 이게 레드 있을 때 하면 좋은 패턴입니다. 여기 뒤돌면서 축보정이 돼가지고. 요번에 바닥 세 개 내가 다 쓴다. 그럼 이길 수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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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 바닥! 아! 나이스. 하체트? 아니고요. 자이언트? 아니고요. 툭? 아니고요. 툭? 와, 죽을 뻔. 바닥 써주고 중단. One two one one two. No! 왜 그랬어? 자, 아직 바닥도 남았어. 아, 아, 까비. 어? 바닥은 안 깨겠지 설마? 어, 안 되는데 이거. 와, 잠깐만. 괜찮아, 아직 바닥 있어. 아직 바닥 있어. 이야, 진짜 잡기 반응. 와, 씨. 안 돼, 내 바닥! 아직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하체트 막아주고.
풀지 못하게 왼손으로. 아직 바닥 있어. 옆구르기 할 것 같으니까 다운 잡게 해주고. 까비. 설마. 야야야야야, 너무 세게 때리는데요? 잠깐만. 아! 아, 좀! 그만! 가자! 바닥! 흐이짜! 이거 눈치채기 전에 빨리 꿀 빨아야 돼, 이거. 눈치채기 전에 꿀 빨아야 돼. 아, 진짜 믿을 바닥도 없고 이제 실력밖에 없나? 야! 안 돼! 아, 조졌다리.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니, 미친, 이런 식으로 바닥을 깬다고? 아, 내 바닥! 와! 바닥을 두 개를 깨겠다고? 아, 내 바닥! 아, 잠깐만! 와! 어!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야, 이걸 막는다고? <laughs> 똑똑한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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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까비. 아, 젠장! 아, 바보. 촉! 삼연승 간다, 여기서. 그러니까 내가 이때까지 바닥 때문에 어? 어, 쉣! 어우, 쉣! 조졌다! 어! 어우, 쉣! 엄마! 어! 아, 바닥! 참았지롱이!
하차차차차! 좋았어. 분위기 다시 넘어왔다. 아, 까비. 여기까지구만.
킹맵이라고 자꾸 바닥을 부르짖으시는데 혹시 바닥이랑 섹스를 하고 싶으신 것입니까?
아니, 개소리 하지 마세요, <laughs> 슈발 진짜. 아니, 야, 보여줄게. 야, 봐봐. 봐봐. 왜 여기가 데빌진 맵인지 내가 보여줄게. 나 어떻게 해야 벽에 가지? 이 슈바 이렇게 바닥 내려가가지고, 잠깐만, 이거 잘못 맞았는데도, 야, 잘못 맞았는데도 이 정도야. 어? 잘못 맞았는데도 이 정도라고. 이거 제대로 맞으면 그냥 레이지 터져요 바로. 아세요? 아니, 야, 콤보 때리고 바닥 깨지는 거는 모든 캐릭터가 다 할 수 있는 건데 왜, 어? 왜 이 맵이 킹맵임?